한화 이글스의 원투펀치, 폰세와 와이스가 결국 메이저리그로 향하게 됐습니다. 팀의 1선발과 2선발을 동시에 책임졌던 두 선수의 이탈은 2026년 시즌을 준비하는 한화 팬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먼저 KBO MVP 출신 코디 폰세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3년 3천만 달러, 약 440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현재 메디컬 테스트만 남아있으며 공식 발표는 임박했습니다. 라이언 와이스 역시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1년 260만 달러 보장, 옵션 포함 최대 1000만 달러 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KBO에서 성장하며 실력을 입증한 투수라는 점에서 미국 현지에서도 기대와 좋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화 팬들의 마음은 복잡합니다. 두 선수를 붙잡고 싶었지만 외국인 선수 총액 제한과 규정들로 인해 구단도 적극적인 재계약이 어려운 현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폰세와 와이스가 한화에서 보여준 헌신, 그리고 팬들과 나눴던 따뜻한 교감을요. 2026년 시즌 한화 이글스는 새로운 외국인 선발진을 다시 꾸려야 하지만 두 선수가 남기고 간 에너지와 영향은 팀의 새로운 도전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폰세, 와이스, KBO 무대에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제는 더 큰 무대에서 당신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